어, 평양정상회담 결과에 대해서 어, 정부 부처로부터 설명을 들었습니다. 뭐 언론에도 이미 알려졌습니다만 어, 저희들이 예상을 뛰어넘는 음, 아주 많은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우선 남북 간의 에, 긴장 완화를 위한 사실상의 어떤 군비 통제가 시작된 이것은 어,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중요한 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뿐만 아니라 어, 이번에 굉장히 포괄적이고 어, 또 어, 한반도 비핵화와 어, 평화를 위해서 어, 중요한 또 합의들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이게 남북 정상이 이, 만나서 어, 정말 한반도 어, 그 비핵화에 대한 의지를 재확인하고 어, 또 어, 한반도 평화를 위한 중요한 음, 시금석이 될 그런 합의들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 앞으로 어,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또 어, 서울에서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고 이제는 우리 한반도 평화를 뒤로 돌리지 않는 그런 역사적인 행진이 시작되었다. 어, 전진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에, 좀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특히 우리가 비핵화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어, 그 군사적인 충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쟁의 공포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많이 에, 걱정을 하지 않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제 에, 그런 우발적인 충돌로 인한 전쟁 같은 것을 원천적으로 방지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합의가 아, 이루어졌다는 것이 저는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차질 없이 이행하기 위해서 또 어, 군사 뭐라 그랬죠? 음, 남북 군사 공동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는데 이것은 칠십 년 만에 개성의 어떤 어, 남북 공동연락사무소에 이은 어떤 중요한 그런 어, 긴장 완화를 위한 그 제도적인 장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아마 어, 진전된 군비 통제 조치를 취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기대합니다. 아무튼 이번에 그 광범위하고, 어, 그 아주 포괄적인 그런 합의에 대해서 이제 정부가 차질 없이 그것을 잘, 어, 이행할 수 있도록 국회도 어, 최선을 다해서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이 판문점 선언 비준 동의안도 조속히 국회에서 처리하고, 어, 또 이번 합의에 따르는 여러 가지 이 어떤 입법 조치들이 필요하다면 국회에서 신속히 이 그런 것을 함으로써 어, 이 한반도 평화를 위한 이 행진이 더 가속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